참, 너무 오랜만이에요. 제가 지금 뭐였지? 매일 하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도 뭐지? 아, 제가 88개월 그리고 8년 이런 시간 그리고 그 실은 운동 시간을 앨범을 가지고 와서 지금 저도 나름 형님 잔치에 제가 왔으니까 약간 오늘은 조금 건방지게 해볼게요. 네, 오해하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 그 슈퍼스타들 사이에서 또 다른 나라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예의를 중시해서.